안녕하세요. 큐팍입니다. 오늘 미국 대선 전날 마지막 제 예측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가서 미국 대선 관련해서 재밌는 스토리 하나 소개드릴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기 270 to win 사이트에 가면 선거를 예측할 수 있는 지도가 나오는데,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재미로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는 뭐 색깔이 진할수록 확실한 거고 색깔이 좀 연할수록 근소한 차로 이긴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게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확실하게 트럼프가 이길 곳은 빨간색으로, 그 다음에 해리스가 이길 곳은 파란색으로 다 칠해놓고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머지 7개 경합주 여기만 이제 채워놓으면 되는데, 지금 상황으로 봐서 제 생각에 노스캐롤라이나, 조지아, 애리조나 그리고 네바다는 트럼프가 이길 것 같고요. 270까지 선거인단 수가 12개가 모자르죠. 그래서 요 위스콘신, 미시간, 펜실베니아 요 세 개 중에서 미시간 아니면 펜실베니아 하나만 이기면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데, 지금 요 세 개 중에서 저는 펜실베니아는 트럼프가 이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위스콘신도 트럼프가 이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애매한 게 미시간인데 미시간도 제 생각에는 트럼프가 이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최종 electoral map, 선거인단 맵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자, 그러면은 그 이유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. 지금은 사실 여론조사보다도 사전투표 상황을 보고 결과를 예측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까. 왜냐하면 여론조사는 대체로 이제 비슷하게 나오니까 해리스가 0.1% 앞섰다, 뭐 1% 앞섰다, 뭐 이런 그 차이들이 너무 근소하기 때문에 이제 사전투표한 자료가 대선 결과를 예측하는데 더 좋은 정보이기 때문에 그걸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7,800만 유권자들이 벌써 사전투표를 끝냈고, 모든 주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사전투표에 당이 표시됐기 때문에 요거를 알 수 있습니다. 41%가 민주당, 39%가 공화당 유권자들이 사전투표를 오늘까지 끝냈습니다. 그래서 요게 비등비등하게 나와서 공화당에서는 지금 공화당 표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, 제일 중요한 게 펜실베니아죠. 펜실베니아 가보시면 지금 178만 정도가 사전투표를 끝냈고 그 중에 56%가 민주당, 33%가 공화당인데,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민주당이 훨씬 앞섰으니까 해리스에게 유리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178만에 56%면 99만입니다. 그러니까 100만이라고 치고 33%는 58만 6천입니다. 그러니까 58만 뭐 5천이라고 치고, 그러면 100만에서 58만 5천 정도를 빼면 41만 표 차이라는 겁니다. 지금 펜실베니아 사전투표에 민주당과 공화당의 차이가 민주당이 41만 앞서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런데 이게 2020년에는 어땠냐? 이 차이가 거의 100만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2020년하고 지금하고 민주당의 사전투표자들이 60만이 줄어든 겁니다. 예, 엄청난 숫자죠. 그런데 펜실베니아는 바이든이 트럼프를 8만 표 차이로 이겼고요. 또 하나, 펜실베니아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공화당 유권자 등록이 더 늘었습니다. 민주당보다. 그게 몇만 차이라고는 하는데 몇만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2020년에 8만 표 차이로 바이든이 이겼는데 지금 사전투표만 봐도 2020년보다 60만이 줄어든 겁니다. 그 다음에 유권자 등록자 수도 공화당이 뭐 3만인지 5만인지가 더 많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 대선 날에는 공화당 유권자들이 전통적으로 더 많이 나오니까 이게 이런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펜실베니아는 트럼프가 이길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게 어쩌면 크게 이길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온다는 거죠. 지금 펜실베니아 상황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제 맵에서, 네, 이 맵에서 펜실베니아를 트럼프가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곳이 이제 미시간인데 미시간은 지금 약 320만의 사전투표가 이루어졌고 그 중에 46%가 민주당, 43%가 공화당. 이것도 공화당에게 유리한 숫자라고 하고 미시간은 물론 조금 어려운 게 여기 디트로이트가 있는 카운티, 거기가 흑인 밀집 지역이고 2020년 뭐 그 전부터 이 선거에서 참 문제들이 많았던 그런 카운티입니다. 그래서 개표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거의 하나 관건이고, 미시간의 노조, 그 다음에 무슬림, 그 다음에 흑인, 이러한 계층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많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무슬림과 노조는 최근에 이제 트럼프 지지를 선언했고, 그래서 미시간도 지금 여론조사는 해리스가 뭐 1%인지 몇 퍼센트인지 앞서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박빙이고 어쩌면 트럼프가 가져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예, 위스콘신은 160만 표 정도가 사전투표가 이루어졌는데 34가 민주당, 25가 공화당. 그런데 여기도 대선날 공화당 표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해서 미시간보다는 위스콘신이 더 쉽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 위스콘신, 미시간, 펜실베니아 여기를 블루 월이라고 하는데 민주당이 지켜야 하는 그 세 주인데 지금 상태에서는 트럼프에게 훨씬 유리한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사전투표 결과를 봤을 때도 뭐 해리스 캠프에서는 지금 뭐 펜실베니아에서 왜 사전투표가 이렇게 줄었냐, 아까 말씀드렸죠. 2020년에 비해서 60만 표가 줄었으니까 지금 뭐 거의 패닉 분위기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재밌는 상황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요번 대선 결과가 나오기까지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뭘까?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 데일리 와이어의 벤 샤피로라는 사람이 하나 얘기한 게 있어서 그게 재밌어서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, 뭐냐면 지금 302대 236으로 이렇게 트럼프가 이긴다고 했는데 요 맵에서 예를 들어서 해리스가 여기 이기고 펜실베니아와 미시간을 이길 경우에는 해리스가 270, 트럼프가 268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거인단 수가 두 개 차이로 이렇게 근소하게 트럼프가 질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. 자, 미국은 10년마다 인구 통계를 조사하는데 2020년에 몇 개의 주, 예를 들어서 뉴욕, 델라웨어, 미시간 요 세 개 주 정도는 인구를 과다로 집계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인구 집계할 때 뭐 이렇게 샘플로 해가지고 100% 정확할 수가 없으니까 통계를 낸 다음에 나중에 다시 뭐 이렇게 검토하는 과정에서 그게 밝혀졌는지 정부에서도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. 우리가 인구 집계를 잘못했다, 오버했다. 반면에 플로리다 같은 주는 인구를 적게 책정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이미 밝혀졌고, 근데 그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각 주의 인구에 비례해서 이제 선거인단 수가 배정이 되는데, 그래서 트럼프 측에서는 만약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면 어떤 주장을 할 수 있냐면 뉴욕이나 델라웨어 같은 경우는 선거인단 수를 하나씩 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게 소송을 걸 수가 있고, 그렇게 해서 뉴욕에서 하나 빼고 델라웨어에서 하나 빼고 그러면 이제 268이 되겠죠. 대신 플로리다는 인구를 적게 책정했으니까 여기에는 선거인단 수 2개 정도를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트럼프가 이제 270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근소한 차이로 두 표 차이로 또는 한 표 차이로 질 경우에 트럼프 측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대법원에 소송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연방 대법원이 6명이 보수고 그중에 3명은 또 트럼프가 임명한 대법관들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거는 정부가 다 인정을 한 거죠. 우리가 인구수를 잘못 책정했다. 그래서 선거인단 수가 틀렸다라고 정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트럼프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소송이 된다라고 이제 벤 샤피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인 이유는 그렇게 되면 이게 소송으로 가면 2000년처럼 이 판결이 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, 지금은 이제 개표하는데도 오래 걸린다고 하고 그런 일이 진짜 벌어지면 소송까지 가서 거기서도 이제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이게 대통령 당선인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미국 대선이 생각보다 참 많이 복잡합니다. 아무튼 지금은 큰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트럼프가 이길 것으로 많은 여론조사 기관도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전문가들도 그렇게 보고 있고, 일단 이제 개표가 끝날 때까지 그 모든 과정이 순조롭지는 않을 건데, 많은 잡음이 있을 거고 뭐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일단 지금은 대체적으로 생각이 트럼프가 이길 거다. 그래서 최소한 펜실베니아와 위스콘신은 이길 거다라고 보고 있고, 지금 얘기로는 뭐 뉴햄프셔하고 버지니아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, 만약에 그렇게 이기고 미시간까지 이기면 이게 완전히 압승이고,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이게 조금 더 현실에 가깝지 않을까. 미시간까지 이렇게 이게 더 현실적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